안녕하세요. 푸른요리입니다. 음, 오늘은 샐러드로도 해서 드셔도 좋고요. 어, 와인 안주로도 좋고, 그 다음에 샌드위치 해서 먹어도 좋은 오이 크래미 샐러드를 해볼까 해요. 재료는 어, 저는 영양부추를 좀 샀고요. 오이는 하나, 크래미 이렇게 있으면 돼요. 크래미 없으면 맛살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식빵이나 아니면 쿠키에다가 그 다음에 꿀, 레몬즙, 마요네즈, 소금, 설, 어, 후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이제 어, 야채가 많으면 꿀하고 어, 마요네즈하고 레몬즙은 어, 적당히 내 입맛에 맞게 맞춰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추를, 영양부추를 한 줌을 만큼을 한 잘라내고요. 잘게 한 이 센티미터 될래나요? 이렇게 썰어. 자, 오이는 어슷 썰어서 채 썰어도 되는데, 어, 저는 껍질만 쓸게요. 껍질에서 한 번 더 돌려서 이렇게 위아래를 보시고 껍질을 살짝 돌려 깎고요. 껍질을 이렇게 돌려 깎으시고 요거는 곱게 채를 치세요. 자, 크래미는 그냥 이렇게 생긴 대로 쪽쪽 띄워주시면 잘 부서져요. 이렇게 이렇게 띄어놔 주시고요. 크래미 이렇게 찢어 놓은 거랑 영양부추, 오이 돌려 깎은 거. 자, 여기에다가 소금, 후추. 소금은 약간만 넣으세요. 크래미에 간이 있어갖고. 그리고 레몬즙도 한 큰술 정도, 꿀도 한 큰술 정도 넣고 간을 보시고 더 달게 드시고 싶으면 달게 조금 더 넣으시고요. 마요네즈는 한 세 큰술 정도? 마요네즈는 한 이렇게 세 큰술 정도 하시고 요거를 살짝 버무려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 버무려졌으면 식빵에 올려도 되고요. 크래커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와인 안주로 이렇게, 어, 크래미 샐러드 만들어서 샌드위치에 올려서 먹어도 되고요. 크래커에 이렇게 올려서 드셔도 와인 안주로 좋을 거예요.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